지덥, 지난약에 사막동굴집 주인과 치열한 결투를 벌이는 지덥. 그러던 중 동굴집에 사는 한국인이 말을 걸게 된다. 이후 극적인 화해 모드로 돌변하여 철수하게 되고 성장이 끝날 메가테리움을 바라보는데. 메가패스랑 메가바이트 완전히 성장했습니다 이제 메가바이트 치나 음와 드디어 다 컸구나 드디어 우리 메가들이 성체가 되었습니다 능력치 보면 그대로가 체력이 6900이 됐고 근공이 354%가 됐어요 기력은 1400 그리고 메가바이트는 체력이 5600 근공이 332% 기력이 1160 좋아요 우와. 오케이 가뒀어 150. 나이스 드디어 수컷 만나가르마150 레벨 드디어 가뒀습니다. 이제 한 번만 더 먹으면 된다. 그렇지. 우와 만렙 150 수컷. 아 너의 이름은 럭셔리함을 표현하기 위해서 마이바흐. 우와 마이바우. 레벨 무려 220 레벨로 책정되었고요 나이스 지렸다 지렸어. 자 우리 마이바흐를 데리고 아일랜드로 돌아왔습니다. 아 이제 금고에 처박아 놓도록 할게요. 제 2의 금고에 음 역시 아, 좋은 판단이야. 아 나와라, 나프라스. 응? 뭐야? 뭐야? 마이바우 넣고 그 뒤로 한참을 찾아다녔지만 라프라스는 소멸돼버렸다. 아할 것도 없는데 도둑클랜의 밥이라냐가 말한 65에 15 한번 놀러 가보도록 할게요. 아이 얘기한 65에 15 가보자 꼭 나를 부르는것 같았어 이쪽으로 오라고 어휴 이런 판에 한키면 병신이지 어 채팅친 곳에 왔는데 집이 털린것 같아요 여기 원래 여기 사람이 살았던것 같은데 털린것 같고 어 이렇게 가시벽으로 촘촘하게 해놨습니다 어 털렸네 그래서 도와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한거구나 주인 아이디는 뭐 따로 없는것 같고 주인 아이디에 이렇게 안 보이는 거면 대부분 중국인일 확률이 높죠 팔려버렸어 어? 엥? 이게 뭐야 땜목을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뭐 다리를 만들어 놨어? 뭐지? 오오 건너가보자 자 이렇게 땜목을 다건너왔는데 뭐가 보이진 않아요 뭐 건물 같은 것도 보이지도 않고 어 뭐야 사람이다 잠깐만 어 지금 아르젠 저 사람탄 아르젠이 있어요? 저쪽에서 살린 부족이 이쪽으로 이상한것 같습니다 어애 얘들에게 무슨 사정이 있었는지 좀 물어보고 싶은데 뭐야 뭐야 화살 왜써 나한테 헤이 와이와이와이와이 와이. 어 뭐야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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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헤이 와이 헤이 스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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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유어 아르젠타비스 뷰티풀 아니 나를 바다에 떨고 감히아나 지금 숨도 못 쉬는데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아니 나를 바다 한가운데 떨궜어. 지금. 아, 나 메갈로도 오는데 아! 뭐 하는 거야, 지금? こんにちはこんにちははじめまして。はじめまして。はじめ何だて。何だよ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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何だなんだなんだよ何だよ何だよ何だよ r e よ何だよ何だよ何だよ何 r よ何だよ何 You you Losha? Yeah. Wow. Losha and the Japanese is friend. Oh you from Japan. Do you like Japan? Yeah like I hate Losha! <laughs> <laughs> Japanese free! Japanese free! Japanese free! Japanese free, Japanese free. Hey, Korea is Japanese land. Korea is Japanese, oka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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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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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 stop, stop. Speak, speak, speak. Hey, listen, listen, okay? Doctor is Korea land. But k u r is Japanese land? Hey, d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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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u m e y dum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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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m m y d a m m y o u m m y dummy, dummy, u y dummy, dummy, y o u r h o u s e Okay? Don't wait, wait. Wait then, wait. We are friends, okay? okay? Okay. Wow! Your house is beautiful! Wow! It's warm, warm. Open the door, please. Oh! Hey, open the door, please. Wow Wow Always be careful Wow Hey no weapon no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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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 weapon Okay, thank you Wow Your house is very beautiful Thanks Oh yeah Wow 와, 집잘 지어놨다. 2층까지 있네. 어, <laughs> 나 감시하는 거 봐. <laughs> 뭔 짓이라도 할까봐. w 룸? a t 룸? 아, 얘네가 도도클랜이구나. 오픈 e 도 the d o 아, 저장고. 와우. Your house is very beautiful. Wow. Thanks. Wow, Dodo. You are Dodo clan? So, Dodo army. Wow, Dodo army? Yeah. You know B.I.U.? B.I.U.? Yeah, we know him. B.I.U. destroyed your house? Mm, yeah, once time. I hate BIU. Hi, w h e r a e r t r e i hungry. h a m I'm i u i s k i l l e r t r i b e I'm hungry. i g o downstairs. i 대 밑에 n 어버리 i u n n g n g n n 오 뭐야? 침대 밑에 사람 하나 더 있는데? 나 어딘지 찾고 있다 나 어딘지 몰라 나 어딘지 찾고 있어 감쪽같이 사라졌지? 어딘지 몰라 숨바꼭질, 너네 착하니까 놀아줄게. 숨바꼭질하고... 어, 나갔다, 나갔다. 어딘지 몰라, <laughs> 어딘지 몰라, <laughs> 어딘지 찾아다니고 있어. <laughs> 몰라 바꾸나 찾으러 왔나? 잠복근무, 잠입성공, always be careful. 항상 조심하라. 하지만 지금 은 조심을 못 하고 있네. 친구들 아직 어리숙하지. 나짝수자는 여기 있어. 괜히 캐릭터로 작게 만든 게 아니지. 이렇게 살곳이 침대 밑에. 아주 잘, 응신하고 있지. Hey, friend. Hi. 오, 소리 들었다, 소리 들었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어디인지 몰라. 어디있냐. 다시. Hey, friend. 어디인지 몰라. 오, 찾았다. Hello, hello. You win. Hey, yeah, you win. Oh. This is high density. Okay. Wow. Wow. Thank you. Wow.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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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ery delicious. <laughs> mm, very kind man. Thanks. 러시안 이즈 베리 카인 <laughs> 뭐야이거 총 뭐야이거 총 한번 들어봐 오 총알있어 없나? 오우 노유 포브 웨펀 오우 오우 오 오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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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쏘리 <laughs> 쟤 뭐야? 쟤못패가게꼼 <laughs> <템> 뽑으로 <laughs> <호흡으로> 막고 있어. 뭔 소리이소. 어제 뭐야? Hey why? Why why? Why? try a friend. Hey, hey, no, no, no. I'm scared. 미안 프렌드 오케이 어 와이 헤이 왓 이거 뭔 새낀가 하겠다

サナギの剣だ